작동하고 있잖아. 저는 건기 개발 시험직에서 개발 시험 업무를 담당하고 있는데요. 어, 종합 성능 시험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양산에 이제 넘겨주죠. 어, 소음 진동 문제 이슈로 인해서 문제 생기면 다 저한테 오죠. 이상 없다면 나갈 수도 있어요. 근데 항상 문제점이 있으니까 오는 거죠. 그래서 해결하죠, 제가. 제 최고입니다. 옛날에 아는 분한테 부탁해서 샀는데 이만 육천오백 원 줬어요. 몸과 청진기가 항상 같이 다녀요. 지금은 계측 장비도 많은데 그때는 정말 청진기가 최고였어요. 되게 기쁘고 뭐 동료들하고 가족들하고 응원은 되게 많이 받았는데 지금 이 실력으로 마이스터가 될까? 차후에 마이스터의 역할을 얼마나 할 수 있을까? 제 나름대로 많이 힘들었던 부분은 있어요. 건설기계 정비 학습 동아리 운영하고 있고요. 어, 가르치는 것보다도 과정을 같이 하면서 그 후배들도 데이터 기반으로 배우고 현장의 그 감 자체를 배워서 정말 그렇게 돼야 불량 안 나고 좋은 제품 만드는 거죠. 올해는 전반기에 건설기계 정비 기능장 발표가 있었는데요. 전국에서 네 명 붙었어요. 제가 운영하는 동아리원이 세 명이 시험에 합격했어요. 밥 안 사주더라고요. <laughs> 얻어먹어야 되는데. 다음 목표는 준비하고 있는 게 한 가지 있는데 말씀드려도 되나 모르겠네요. <laughs> 무수숙련 기술자로서 생활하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인천 미추홀 명장 자격이 있어요. 대한민국 명장 준비 준비 준비할 거예요.
많이 이끌어 주시고 또 많은 정보랑 이런 지식 같은 걸 알고 계셔서 평소에도 많이 도움받고 있는 편입니다.
인간적으로는 후배들한테 지원을 굉장히 잘해요. 우리 회사 내에서 건설기계 정비 기능장을 따는데 공로를 굉장히 많이 세워서 그 덕을 본 사람이 되게 많아요.